저는 비트겟 선물 거래하고 8,400만원 돌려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노트입니다. 비트겟에서 거래하실 때 수수료가 엄청나죠? 수십에서 천까지, 아니 그 이상을 부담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수익으로 그 이상의 금액을 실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만약 수익 실현이 나지 않거나 손익분기점을 간신히 넘기는 수준이라면 수수료를 감안했을 때 마이너스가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결국 손익을 좌우하는 것은 바로 이 수수료인데요. 오늘은 이 수수료를 정복해 보겠습니다. 비트겟 수수료, 제가 오늘 80%까지 잡아드립니다. 비트겟 VIP 5 최상위 등급의 프리미엄 수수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것은 간단합니다. 3분 30초 동안 집중만 하시면 됩니다. 믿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테더맥스라는 곳인데요. 2023년 기준 비트겟 수수료 혜택이 가장 좋은 곳입니다. 사이트 메인에 전체 거래소가 있습니다. 비트겟 페이백 시작하기라고 나와 있죠. 클릭해 주세요. 우리는 오늘 여기서 페이백 계정을 생성해 줄 겁니다. 만약 비트겟이 처음이신 분들은 가장 좌측에 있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이메일 사용해서 계정만 생성하면 끝입니다. 간단하게 페이백 계정을 생성하고 비트겟 거래를 하시기만 하면 앞으로 발생하는 매매 수수료마다 환급이 꾸준하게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테더맥스 환급금 조회는 홈페이지 메인으로 돌아가서 UID를 조회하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누적된 금액이 100 USDT를 넘어가면 페이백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신규 계정은 너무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 만약 이미 비트겟 계정을 보유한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전 계정에서 사용하지 않으셨던 이메일을 사용해서 새로운 계정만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KYC 인증은요? 역시 괜찮습니다. 신분증을 여러 개 보유하고 있다면 각각의 신분증에 따라서 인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주민등록증으로 KYC 인증을 하셨었다면 이번에는 운전면허증 혹은 여권으로 KYC 인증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와 블로그 가이드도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만약 뭔가 막혔다면 테더맥스 카카오톡 상담 채널을 통해 질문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절차가 어렵지 않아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페이백 계정을 생성했다면 이제는 거래를 하고 80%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으시면 됩니다. 실제로 수수료 혜택은 어떻게 적용될까요? 비트겟 페이백 혜택은 이렇습니다. 수수료 할인 50%에 99%를 페이백 받게 됩니다. 여기서 99%란 플랫폼으로 들어오는 수익의 99%인데 테더맥스의 커미션이 55%이기 때문에 55%의 99%, 즉 최종적으로는 54.5%를 환급받게 되는 거죠. 이것을 합산하게 될 경우 최종 수수료 할인율이 77%에 도달하게 되고요. 약 80%의 할인 혜택은 비트겟 내에서 VIP 5등급이라고 하는 최상위 등급에 해당합니다. 테더맥스 회원이라면 프리미엄 수수료 등급을 누구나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환급률이 54.5%라고 했었는데요. 셀퍼럴은 환급률이 최대 50%입니다. 셀퍼럴보다도 4.5% 더 높습니다. 어떠한 거래 방식들과 비교를 해도 페이백 서비스가 압도적으로 높죠. 300만원의 수수료가 발생했다고 가정해볼게요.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했다면 기본적으로 수수료 50% 할인이 적용돼서 150만원이 됩니다. 여기서 추가로 150만원의 54.5%인 81만 7,500원을 환급받을 수 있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수수료 300만원을 부담하던 사람이 68만 2,500만원만 지불하면 되는 겁니다. 이 정도면 거의 역대급 혜택 아닌가요? 보시다시피 비트겟은 할인 혜택이 엄청 크기 때문에 할까 말까 고민할 게 아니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미 마감률 98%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고정 댓글의 링크로 이동하셔야 됩니다. 지금 바로 페이백 계정 생성하시고 그동안 놓치셨던 환급금 이제부터라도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코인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